안녕하십니까. 잉매힐스 농원입니다. 이곳은 해발 600고지인 강원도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홍로와 미얀마를 작년에 480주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토질이 좀 부족, 사과의 적합지보다 좀 부족해서 일단 비료도 좋습니다. 그리고 유박도 주고 계분도 이래 좋습니다. 워낙 좀 자람이 좀 지연되는 것 같아서 많은 사람들이 좀 축주라 그래서 좋습니다. 그런데 비료 같은 거는 이제 질소질 비료이기 때문에 또 이 우분이 아니고 다른 계분입니다. 계분이기 때문에 질소질이 좀 우분보다 더 함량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 사과나무에는 우분을 줘, 질소질 가장 낮은 이제 우분을 줘서 키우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토질이 너무 좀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많이 줬습니다. 올해까지만 주고 내년부터는 과실과 과일과 관련된 것을 이제 신경 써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과나무 유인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클립 가지고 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이렇게도 이제 유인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넣고 또 이렇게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있고, 또 이게 너무 낮으면 부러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돌려서 또 이런 넣어서 밑으로 갈 수 있고, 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내려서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주간지를 기준을 잡아서 주간지를 뗏목으로 이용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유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유인하는 방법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건 이제 작은 거니까 여기 볼록하게 요거는 쏙 들어가고 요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온 데는 더 휘어지라는 얘기죠. 그래 이렇게 하면은 이게 더 많이 내려갑니다. 갖다 부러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다시 넣고 다시 넣고 이렇게 넣어 가지고 이렇게 휘어서 이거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또는 요것만, 요걸 지주대를 사용하지 않고 이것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이제 유인할 수 있죠. 이렇게도 유인할 수 있고, 더 여기 지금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이렇게 수평입니다. 이런 수평이죠. 수평이고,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요걸 이제 주간지를 지렛대를 사용해서 넣었을 경우에 이렇게 해서 넣었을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이게 이제 수평 약간 이상이잖아요. 예, 이상 이렇게 지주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또 요것을 또 바꿔서 여기 이렇게 등으로 오게끔 요렇게 넣어서 하면은 이건 아마 아무래도 더 많이 내려가게 될 겁니다. 이거 이러다가 깨끗이 부러지겠네요. 이렇게 이거는 아깨보다도 보시죠. 수평 이하입니다. 아깨 이렇게 수평 이하. 또 아깨도 보시지만 여기는 이렇게 갱신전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너무 커서 이 주간지와 측지가 너무 관계가 비율이 너무 안 맞아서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군데가 이렇게 나네요. 두 개. 이건 하나는 제철입니다. 하나를 떼주는 거죠. 이렇게 떼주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수평으로 이동하겠다 하면은, 아이고, 수평으로 하겠다 하면은 이렇게 넣어서 수평으로 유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평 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평 이하 이렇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과가 이제 이렇게 갑자기 확 한번 부러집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탄력이 있게끔 이렇게 좀 해 주셔서 뭐 이 정도 뭐 안 해도 되지만은 굳이 해야 된다고 하면은 해야 되겠죠. 이것도 너무 이렇게 올라갔네요. 그래서 이것도 이게 이 볼록한 부분 위로 올라갔을 경우에는 이게 더 많이 휘어야 되겠죠. 이렇게 더 많이 휘어집니다. 이 주간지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 요거 또 방법은 여러 가지죠. 요거 이제 볼록한 부분을 요 측지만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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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 이렇게 방법은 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고 이렇게 넣으려 하니까 이게 너무 내려와야 되니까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런 식으로 바꿔서 요 안쪽 좀 들어간 부분이 안쪽에 들어간 부분이 이렇게 측지와 이렇게 마주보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그렇게 유인하는 방법, 또 유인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길이가 아우, 이 손이 19cm입니다. 19cm 하고 요것이 6cm, 그럼 이게 25cm네요. 25cm면은 여기에 적심, 이 적심을 해줘야 됩니다. 적심 끊어냈습니다. 이렇게 적심은 왜 하면은 일단 못 자라게 하니까, 반발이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반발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새순이 반발이 나오려면 한참 또 걸려야 되고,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마디마디에 살아나기 위해서는 뭐 합니까? 열매, 눈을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년도에 여기 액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6월부터 이제 이게 이제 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래 이제 이제부터 이제 이렇게 적심을 해야 됩니다. 적심을 이렇게 해서 6월부터 이제 눈이 만들어진 눈들이 액화, 근데 이런 눈들이 만약에 2차 성장을 여기서 또 이렇게 하게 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 눈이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란 이런 눈들을 이런 눈을 이렇게 해줘서 내년도에 꽃눈 형성이 잘 되고 또 눈이 잘 만들어져서 내후년에 또 정화가 만들어질 때 꽃눈들이 아주 잘 만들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시기를 잘 맞춰서 또 사과에 대한 상식을 조금 더 아셔서 이렇게 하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유인하는 것과 적심, 또 이렇게 산발이 3개, 4개 나는 데서는 이렇게 끊어주는 순서를 정해줘야 돼. 순서. 가지들은 항상 순서를 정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등 위에 난 것은 사실적으로 가지가 없을 때는 이렇게 유인을 옆으로 내려서 추를 이용해서 이렇게 옆으로 띄어서 또 눈이 나게 해서 과일을 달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옆으로 눈이 많네요. 이런 것들이 많아. 그러면은 이거 사실 떼내도, 이렇게 떼내도 깨끗하죠. 예, 좋습니다. 이거는 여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수는 없어요. 한쪽은 이것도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서 사과가 열려서 두루부다 칠 수 없으니까 한쪽 부분 이걸 좀 가지 작게 했으니까 작게 이 정도는 이렇게 쳐서 이렇게 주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또 제가 말씀하신 것이 또 맞지 않더라도 이런 용어 설명할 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클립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클립이 여기 보면은 더 우로 좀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제 또 지면이 이렇게 쏙 내려가 있습니다. 여기로 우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렛대식으로 할 때는 더 내려가게끔 하게 위한 것이고, 여기로 했으면 더 원만하게, 또 이런 또는 주간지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 또 아니면 측지끼리 또 이렇게 서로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생각해 가시면서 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일하다 보니까 우리 고양이 또 이렇게 나를 찾아왔네요. 그럼 이제 집에 내려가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